안녕하세요. 오월 사일 수요예배 슬기로운 신앙생활 시간입니다. 오늘은 죄의 종, 의의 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로마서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어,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느니라. 어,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 어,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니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어, 예배에 대해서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무엇입니까? 어, 프로스키네오, 향하여 입맞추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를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의 방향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예배는, 우리의 삶은 무엇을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예수님을 향하여 엎드리고 그분 손에 입맞추고 있는 예배자입니까? 우리 이 시간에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어, 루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루터는요, 어, 인간에게 의지가 없다. 인간의 모든 의지는 노예 의지이다 라고 루터가 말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선택하라는 거예요. 죄의 노예로 살든지 하나님의 종으로 살든지 둘 중에 하나밖에 인간에게는 선택지가 없다는 겁니다. 어, 나는 아닌데? 나는 죄의 종도 아니고 하나님의 종도 아닌데? 에, 아니요. 루터는 모두가 다 노예라고 어, 말하고 있습니다. 죄의 노예로 살지 하나님의 종으로 살지. 인간에게는 주체적인 의지가 없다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이런 경험 혹시 있으실 겁니다. 어, 죄에 대해서 자유가 없는 경험. 내가 굳이 선택하지 않아도, 내가 죄를 질 마음이 없어도, 나는 안 하고 싶어도 죄를 짓습니다. 때론 우리가 우리의 본능이라고 하면서 넘어갈 때도 있지만 그렇게 내가 안 지을 수 있다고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죄의 노예가 되어 살아갑니다.
어, 죄의 종으로 사는 거죠. 우리 요한복음 팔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남의 종이 된 적이 없거늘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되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아멘. 어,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죄를 계속해서 지으면 어, 죄의 종이다. 너희들이 이미 죄를 범하고 있게 죄의 종이다 말합니다. 어, 사실 어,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은 이 종, 노예라는 말에 되게 민감해요. 왜냐하면요, 그들이 과거에 노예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애굽의 종이었죠. 예. 그들이 아스, 어, 바벨로, 네, 앗수르의 종이었죠. 그리고 지금도 로마의 노예로 살아갑니다. 어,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이 종이라는 단어가요, 노예라는 단어가 예, 엄청 예민합니다. 마치 지금까지도요, 흑인들에게 노예라고 하면 되게 예민한 일이잖아요. 왜냐? 그들이 과거에 유럽의 식민지로 고통받았기 때문에 그들이 노예라는 말에 엄청 예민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에게, 유대인들에게 이 종, 노예라는 말은요, 느낌이 확 오는 말입니다. 예. 어, 그들의 자부심은 뭐냐? 우리가 지금 로마의 압제에 있지만, 우리들이 종살이를 했지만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나는 종이 아니다. 어, 누가 우리를 노예라고 하느냐? 예, 되게 예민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은요, 그들에게 냉정히 말합니다. 예, 그들을 후벼파면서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는 종이다. 너희는 노예다. 왜냐? 너희 죄 짓고 살잖아. 너희는 죄의 종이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중심에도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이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부인해도요, 나는 죄인입니다. 우리가 인정하기 싫어도요, 예, 나는 죄인입니다. 죄의 종이 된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 세 가지를 한번 볼게요. 첫 번째로 죄의 종이 된 자의 경우입니다. 첫 번째로 끔찍한 악인입니다. 이건요, 완전히 죄에 내어주고 나를 내어주고 종이 된 겁니다. 누가 봐도 악인이에요. 어. 이, 이, 이 경우는요, 점점점 더 어, 자극적이고 더 악질적인 죄가 되어가요. 예. 이건요, 근데 스스로 내가 악함과 죄악에 나를 내어준 걸 알아요. 나는 범죄자로 살 거야. 나는 악인으로 살 거야. 예. 점점 더 큰 죄를 지어갑니다. 누가 봐도 죄의 종이죠. 다음 케이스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입니다. 어, 내가 신앙생활을 했었어요. 그런데 어, 그러다가 교회 출석이 점점 무뎌지고요. 점점 교회 출석을 안 합니다. 처음에는요, 스스로 속상해요. 아, 아, 내가 하나님을 떠난 게 너무 속상하고 교회를 안 가고 있는 게 속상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무디어집니다. 그리고 스스로 합리화합니다. 야, 뭐 교회 가야만 믿는 거야?
어, 왜냐면요, 나는 내 삶은요 나름 괜찮거든요. 좋은 직장 다니거든요. 문제가 없거든요. 주말에 취미생활도 하고요, 데이트도 하고요. 그렇게 지내니까요, 합리화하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하나님의 존재를 잊어요. 언젠간 돌아가야지 했지만 어, 점점 하나님을 어, 잊습니다. 이제 나중엔 의심해요. 뭐 하나님 없이도 사라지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는 하나님이 안 계시다 생각하는 데까지 갑니다. 그들에게 신앙생활, 교회생활은 그저 과거의 추억이 돼버립니다. 이 하나님을 떠난 자도 죄의 종이 된 자들이죠. 세 번째로 교만한 종교인입니다. 이 교만한 종교인은 어, 나는 문제없어. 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그렇게 합리화하며 나 스스로를 정당화합니다. 내 말이 맞아. 그렇게 목이 굳어갑니다. 그렇게 자기 이득을 취하는 종교인이 되어갑니다. 그런데요, 그것도 죄에게 나를 내어준 것입니다. 자, 우리가 어, 로마서 육 장 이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죄의 종 되었을 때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어, 예, 죄에 거하면요, 어, 의에 대해 고민이 없어집니다. 거리낌이 없어집니다. 선한 양심이 무뎌집니다. 어, 내가 신경 쓰이고 뭔가 거리끼고 마음에 찔리고 고민하는 것이 없으면 의심해 봐야 됩니다. 예. 나는 그냥 죄의 종으로 의에 대하여 아무 신경 안 쓰고 사는 우리는 아닙니까? 우리 마음에 찔려야죠. 예, 계속해서. 예. 여전히 죄를 짓는 죄의 종인 종교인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종교인은 자기 유익을 구합니다. 양심을 거절해요. 어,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너는 율법을 어겼어. 그러면서 자기 유익 구하고 남에게 강요하고 정죄합니다. 그런데 올바른 크리스찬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뜻이 뭘까? 아, 하나님의 뜻은 사랑이구나. 그러면서 사랑으로 나를 내어줍니다. 헤아리면서 이 고민합니다. 은혜는 무엇입니까? 은혜는 그런 내 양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으로 들려지는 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알게 되는 것, 이게 은혜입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은혜는 나를 그 죄에서 자유케 하시는 완전한 해방입니다. 예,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요, 내 양심이 작동하지 않죠. 귀를 닫습니다. 예, 죄를 거하는, 죄 속에 거하는 데만 죄의 종이 되어 살아갑니다. 어, 그런데 예수님의 은혜는요, 어, 나를 이 죄에서 완전히 자유케 하십니다.
이제는 말씀이 말씀으로 들립니다. 내가 이제 죄에 대해 자유합니다. 죄를 죄로 인식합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바라봅니다. 바울이 말합니다. 어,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율법에 내어주어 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아멘. 어, 우리는 이 싸움을 해 나가야 합니다. 어, 우리에게는 선한 싸움이 있어야 합니다. 죄와 사랑 이 두 갈래 길밖에 없습니다. 의의 종, 의의 종, 죄의 종 두 갈래 길밖에 없어요. 죄의 종, 순종의 종 두 갈래밖에 없습니다. 우린 이 싸움을 해야 합니다. 어. 여러분, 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거룩하게 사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거룩하게 살았어, 우리가 거룩해졌어가 아닙니다. 매일매일 더욱 거룩하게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어, 충만해 하고 끝이 아니죠. 매일매일 더욱 충만, 어제보다 오늘 더 풍성하고 더 충만하게 살아갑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고 끝이 아닙니다. 사랑은 어떻게 합니까? 예, 더욱 사랑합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더욱 살아갑니다. 여러분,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부족함이 있습니까? 여러분, 모자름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은혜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어, 성령의 함께하심은 충만의 역사입니다. 오늘 만족하고 내일은 더욱 풍성하고 모레는 더욱 충만해야 합니다. 어, 우리는, 우리는 이 순종에 의해 종으로 내어주면 이렇게 됩니다. 죄 또한 그렇죠. 예, 하나님 앞에 죄 또한 그렇습니다. 어, 죄의 속성도 똑같아요. 구르고 굴러 점점 커집니다. 구르고 굴러 이제는 회개하지 못하게 합니다. 점점 커져서 이제 완전히 돌아서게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항상 중립을 잘 지켜. 사람은 항상 치우치지 말고 가운데 있어야 해. 야, 뭘 그렇게 열심히 해. 적당히 해. 근데 여러분, 이게 죄의 종된 모습입니다. 말했죠? 죄의 방향이든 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의 방향이든 두 갈래밖에 없습니다. 예, 죄, 죄의 종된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예, 죄의 모습이 점점 더 악하고 점점 더 흉악한 범죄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반드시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이에, 이런 모습도 어, 어, 죄의 종된 모습입니다. 성경에 뭐라고 말하냐면요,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죄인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성경 곳곳에서 말하거든요. 이 목이 곧은 백성이라는 건 뭐냐면요, 점점 더 고집을 꺾지 않는 거예요. 막 점점 더 흉악해지고 점점 더 악한 범죄를 하고 일 수도 있겠죠. 아니요. 근데 그거보다 뭐냐? 고집이 안 꺾여요.
난 내가 옳아. 내가 맞아. 야, 적당히 해. 나는 나대로 살 거야. 점점 더 교만합니다. 이게 예, 죄의 종된 모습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점점 더 사랑하며 점점 더 하나님께로 향하는 길을 걷고 있습니까? 아니면 죄의 종된 어, 삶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로마서 육 장 십오 절 십육 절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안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 받는 자의 종이 되는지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십니까? 여러분, 순종의 종으로 자신을 내어주고 계십니까? 세상에는 여러 방향성이 있는 것 같지만 말씀드린 대로 우리에게는 두, 두 가지의 방향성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종으로 사는 겁니다. 어, 죄의 종으로 살던 순종의 종으로 살던. 여러분, 이건 우리의 싸움입니다. 죄의 종으로 사시겠습니까? 순종의 종으로 사시겠습니까? 어, 바울은 이렇게 스스로 싸웁니다. 내 지체 속에 다른 한 법이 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도라. 이 사망의 몸에 누가 나를 건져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어, 내 자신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어, 그렇게 싸우는 싸움을 바울은 어, 싸웁니다. 그 가운데 스스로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어, 하지만 그 다음 구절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어, 예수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아멘. 어, 이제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됐습니다. 우리의 싸움 끝에 있는 승리는 바로 예수님이 주시는 승리죠. 우리에겐 정죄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 어, 순종의 종으로, 의의 종으로 우리의 몸을 종으로 내어드리십시오. 우리가 우리의 삶이 더욱더 거룩한 삶으로 매일매일 살아가기를, 어, 더욱더 충만한 삶으로 매일매일 살아가기를, 더욱더 사랑하는 삶으로 매일매일 살아가기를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어, 우리 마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 속에 거하던 우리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양심의 소리를 거절하고 우리의 눈과 귀를 막고 죄 속에 살았던 우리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좀 우리의 딱딱한 마음, 우리 곧은 목을 좀 부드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 우리의 마음속에 와서 우리의 마음속에 가득 차서 온전히 승리하는 인생으로, 주님 바라보는 인생으로, 주님 사랑하는 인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채우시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가 온전히 이 땅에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나의 교만함을 낮추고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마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